반갑습니다. 12.3 비상계엄은 내란이었다라는 것이 판결로 확정됐습니다. 내란 세력 최후보루 조희대 대법원장, 내란 무죄의 사명을 받은 윤석열 내란 재판 담당 판사, 룸살롱 판사 지귀연은 이 판결을 뒤집어 보려 지금도 갖은 수를 쓰고 있습니다. 그 수 중에 하나가 김건희에게 내려진 1년 8개월이라는 분노 유발 선고입니다. 저 내란 세력에게 바늘구멍만한 틈도 허용하지 않아야 합니다. 주권자 국민이 두 눈을 부릅뜨고 모든 사태를 질서정연하게 만들어야 합니다. 원활한 행진 진행을 위해서 우리 운전자분들 기다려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합니다. 저 내란 세력을 2026년 완전 단죄하겠습니다. 보내주시는 소중한 마음으로 열심히 싸우겠습니다.
끝없이 펼쳐진 그 넓은 바다에 희망이.